오늘 아침에 저희들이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오 장 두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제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어, 잡혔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를 죽이려고 돌, 돌멩이를 던지고 막 두들겨 패고 할 때 천부장에 의해서 그가 구조가 됐죠. 그리고 천부장이 그를 옥에 가두었을 때 바울 사도를 죽이려는 그러한 비밀 결사대 사십 명 살인조가 조직이 되죠. 이것을 바울의 생질이 알게 되고 와서 알려주고, 이걸로 인하여 천부장은 밤중에 그를 가이사랴에 있는 그 벨릭스 총독에게로 보냅니다. 그래서 벨릭스 총독이 이 바울 사도를 옥에 가이사랴에 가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읽은 말씀 속에 보면 그곳에서 약 이 년 동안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벨릭스 총독 후임으로 온 베스도라는 총독이 오게 됩니다. 이 베스도가 왔을 때에 다시 또 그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이 바울 사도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다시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바울 사도를 옮겨서 재판을 요청해라. 그럼 만약에 매복하여 숨어 있다가 바울 사도가 올라오면 우리가 죽여버리겠다. 이런 음모를 꾸미게 되죠. 근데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십오 장에서 볼 수 있듯이 다음에 이 베스도가 내려와서 바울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러이러한 고발이 있었다. 그런데 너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심판, 재판을 받으려느냐라고 얘기하니까 바울 사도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요, 내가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요, 이 법정에 그런 최고의 법에 서게 된 게 뭐냐면 황제 앞에 가서 가이, 가이사 황제 앞에 와서 어, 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가이사에게 내가 재판을 하겠다, 재판을 받겠다라고 상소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상소를 하려면 제목이 뭐고 어떤 이유 때문에 한다라고 해서 베스도가 다시 어, 그를 다시 세우죠. 재판 자리에. 그래, 그때 당시 이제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 총독이 처음으로 부임했다고 하니까 아그립바는 어, 그 헤롯 왕입니다. 헤롯이 성경에는 네 번 나오는데 이때는 네 번째 왕이 되죠. 그가 어, 베스도를 인사차 오는 거예요. 그때 다음 날 다시 재판을 열어가지고 바울에게 어, 어떤 제목이 있는지를 이제 다시 적는 거예요.
그 항소에 보내는 그러한 문구를 작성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내일 새벽에 있을 이십육 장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칠 장에서는 이제 배를 타고 로마로 이제 옮겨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겪는 과정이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 이십팔 장에는 로마에 도착하는데 멜리데 섬에 잠깐 들리게 되죠. 한 삼 개월 정도요. 그곳에서 있다가 로마에 들어가서 이제 바울 사도가 재판을 기다리는 장면까지 나오고 사도행전이 끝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오늘은 바울 사도가 가이사랴의 감옥에 지금 갇혀 있으면서 재판을 받는 장면이 오늘 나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몇 가지 말씀 내용을 깊이 묵상하고요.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장 일 절을 보니까 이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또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옵니다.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이 가이사랴 지역에 그 로마 총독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물론 이제 수도였는데 예루살렘에는 이제 헤로드 왕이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구조가 배치가 됩니다. 어, 그래서 가이사랴에 내려와서 고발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변호사가 있습니다. 더둘로. 그러니까 원고 측이 되는 거죠. 재판을 할 때요. 그래서 고발하니까 이제 바울을 불러가지고 세웁니다. 그래서 재판하는 장면이 연출이 되는데요. 자, 그가 원고 측이 어떻게 바울 사도의 제목을 말하냐면요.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아싸우니 그를 신문하여 보시면은 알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원고 측에서 먼저 고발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존재다라고 말하죠. 전염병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 병을 나르게 되죠. 이렇게, 어, 전염병 같은 존재라면 그가 가는 곳곳마다 뭔가, 어, 어떤 분란을 일으키고요. 뭔가 도를 전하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은 차단을 시키죠. 다른 병들이 전달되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어, 그를 이렇게 구금시켜두고 그럽니다. 지금 그들이 보는 바울의 입장이에요. 바울 이 사람만 붙잡아서 죽여버리면 절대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그런 복음이 증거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전염병 걸린 사람이니까 그를 붙잡아 없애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해서 막 비밀 결사대도 만들고 막 그러죠. 죽이려고요.
여러분, 어, 바울 사도의 그 모습이, 삶의 모습이 이 전염병과 같은 모습이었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바울 사도의 입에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요. 바울 사도는 가는 곳곳마다 예수의 생명을 증거하지 않고 가만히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가 어, 에이디 육십칠 년에 참수형을 당해서 사형을 당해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약 삼십오 년 이상 동안을 그런 열정을 내며 힘을 다해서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옥에 가두어도 그 속에서 복음의, 복음을 전했고요. 로마 감옥에 있을 때에도 곳곳에 있는 죄수들에게 말씀을 전했음을 우리는 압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그는 생명의 말씀을 증거했죠. 생명의 전염병에 걸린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바울 사도 같은 그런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편지가 되는 생명의 전염병을 옮기는 그러한 사람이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맞는 표현을 써서 나타냅니다. 비록 바울 사도를 이렇게 많은 죄로 인하여 그를 죽이려는 음모가 있지만은 그 말씀 속에는 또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생명을 나르는, 생명을 전염시키는 사람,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이렇게 말하죠. 소요하게 하는 자요 라고 할 때 그는 영어로 표현하면 트러블 메이커가 됩니다. 가는 곳곳마다 이 트러블 메이커로 섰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소요를 시킨다라는 거죠. 여러분 실제 맞아요. 바울 사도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언제나 이 반대 세력하고 또 이것을 믿는 믿음을 갖는 그런 세력이 언제나 양분되어 있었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보았습니다. 복음이 들어갈 때는 언제나 그래요. 언제나 어느 곳에 생명의 복음이 들어갈 때는요, 언제나 이 기경이 일어납니다. 그 묵은 땅이 기경돼 가지고 막 소요하고요. 어떤 혼란과 그런 상태가 일어납니다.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면요, 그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제 낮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기 시작하면은 막 혼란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첫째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요. 관점의 변화가 일어나고요. 그리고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고요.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은 생명이기 때문에 이처럼 소요 사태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개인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에 생명의 말씀이 증거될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더둘로가 지금 하는 얘기가요, 원고 측에 하는 얘기가 실제적으로 맞는 얘기예요. 생명의 전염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가는 곳곳마다 이 소요가 일어나고요, 변화가 일어나는 사람임을 이렇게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생명의 통로가 되어서 가는 곳곳마다 변화를 일으키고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이런 표현을 썼어요. 여러분, 그때 당시 예루살렘 교회도 있었습니다. 많은 숫자가 수만 명이 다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많은 숫자, 예루살렘 교회에 수만 명이 있는 그런 숫자들보다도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지금 적으로 삼고 죽일 자로 삼는 사람은 바로 바울이었어요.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생명 걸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표현을 써서 나타냅니다. 아, 그 많은 지금 이스라엘 그 유대 땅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는 그렇게 적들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느끼기에 이 사람들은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바울 사도만큼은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두머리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바로 이단 나사렛 예수 그의 우두머리가 바로 이 바울이다. 이렇게 그들은 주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동일합니다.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요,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정말로 어디를 가든 이렇게 생명을 전염시키고 그리고 기경을 해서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기고 그리고 이와 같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그러한 바울 사도의 역동적인 그러한 크리스천의 모습이 있어야 돼요. 잠자는 크리스천이 아니라 비록 적은 숫자지만은 어디를 가든 살아서 역동적으로 생명이 증거되고 그리고 그들이 변화되고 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어야 됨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합니다. 그래서 더둘로가 이 원고 측에서 지금 먼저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묵상하게 될 때 우리도 이 말씀 속에서 큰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러한 모습에 살아있는 그런 신앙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야 됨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아 싸우니 이렇게 되어 있죠. 기존의 그러한 가치체계, 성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들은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제는 그들의 기득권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성전의 모든 제사들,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율법들, 이것들이 모두가 다 완성이 되고 이제는 이것을 따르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이룬다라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들은 지금 불안에 떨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성전을 더럽힌다라고 그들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를 고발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실 때에 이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이 찢어졌죠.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일과는 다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고 짐승의 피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힘입고 하나님의 보좌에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그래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보좌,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보좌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거예요. 이것은 산 길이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만들어 놓은 산 길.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기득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체계가 다 허물어져 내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성전을 더럽힌 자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반드시 이것을 전하는, 즉 바울 사도가 이것을 전했기 때문에 성전을 더럽힌 자다라고 말하면서 이방인들과 함께 있지도 않았는데 함께 있더라고 거짓으로 꾸며서 지금 바울 사도를 고발하고 감옥에 갇히게 하게끔 그렇게 된 거죠. 이렇게 지금 더둘로가 원고에게, 원고 입장에서 변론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재판은 이제 원고 측에서 말하면은, 고발하면은 피고 측에서 이제 대답을 합니다. 이제 피고 측의 주장을 이제 말합니다. 피고는 바로 어, 바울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십 절 이하에서 머리로 총독이 손짓을, 머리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제 대답해 봐라. 그때 바울이 대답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곳에 예루살렘에 온 지는 열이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내가 여기서 소동을 일으키고 뭔가 했던 거 아무도 본 사람도 없습니다. 만약에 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와서 해야 될 겁니다. 고소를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저들은 대제사장 아나니아나 그리고 많은 장로들이나 그리고 더둘로 이 사람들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성전에 들어가게 됐을 때 많은 이방의 유대인들도 왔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와서 고소를 해야 될 겁니다 하면서 이제 재판에서 이렇게 피고 측의 변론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을 얘기합니다. 자, 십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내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이거예요.
벨릭스 각하에게, 총독에게 내가 이것을 고백하는데 뭐냐면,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 없기를 힘쓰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 바울 사도는요, 구차하게 뭐 이렇게 생명을 갖다 구걸하고 그러지 않아요. 저 사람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얘기하니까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맞다! 나는 그들이 말하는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이게 대해서 구차하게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이단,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섬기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나는 율법과 선지자 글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토라 그리고 선지서, 유대인들이 지금 믿고 있는 그런 구약의 말씀 내가 다 믿는다. 그 말씀대로 기록된 대로 내가 다 믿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소망도 갖고 있다. 하나님의 심판주로 오셔서 악인과 의인을 일으켜 세울, 부활하게 하실 그 부활의 하나님을 나도 믿고 있다. 하면서 바울이 그의 신앙의 모습을 지금 그들에게 나타냅니다. 그러면서요, 나는 양심의 꺼리낌 없이 하나님을 섬긴 적이 없다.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양심에 대한 신앙의 양심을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얘기합니다. 십칠 절 보니까요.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온 이유가 있다. 내 민족을 섬기기 위하여 왔는데 내 민족이 지금 기근으로 인하여 지금 그들이 지금 가난한 상태, 궁핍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내가 구제할 것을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재물을 가지고 와서 그들을 섬겨주고 나누려고 하는데 그들이 나를 잡아서 지금 옥에 가둔 것이다 라고 바울사도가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십일 절에 보니까요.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소리만 있을 따름이다. 내가 그들에게 이 부활에 대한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층계에 서서 그들을 향해서 그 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만났던 얘기들을 전했잖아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활에 대한 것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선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요. 이제 어, 벨릭스가 어, 이거 보니까 아무런 뭐 흉악한 뭐 범죄가 아니거든요. 뭐 사람을 죽였다거나 무슨 무엇을 훔쳤다거나 이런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가 말합니다. 이 도에 대한 것을 자세히 아는 거로 연기한다라고 말합니다. 재판을 일단 연기한다면서 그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다시 바울 사도를 옥에다 가두어요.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이제 벨릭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의 아내 그 드루실라와 함께 다시 어, 바울을 불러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듣습니다. 도대체 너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어, 그분의 그 가르침이 뭐냐 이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이십오 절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이렇게 되어 있죠. 바울 사도가 와서 이 벨릭스 총독에게 가르친 게 뭐냐면요, 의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의에 대해서, 그리고 절제에 대해서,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책망을 하는데 책망하는 이유가 거룩하게 함과 의와 평강을 위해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의가 뭡니까? 만약에 이 의가 뭐냐면, 의가 만약에 우리에게 없다면, 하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없다 그러면은 우리는 헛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의에 대해서요. 하나님의 의에, 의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하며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요. 그 요한복음에서 나오죠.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책망을 하는데 뭐에 대한 책망을 하냐면요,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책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의는 뭐냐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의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다른 선한 행위를 위하여 행위를 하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 주죠. 이게 대해서 늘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책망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처음에는 죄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성령님은요. 죄에 대해서 가르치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를 깨닫게 하죠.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음으로 이것을 의로 우리에게 받게 되고 이 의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요, 이 의를 따라 살지 않는 자들은 심판에 이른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요. 그래서 성령님은 늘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가르쳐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바울 사도는요, 지금 오늘 이십오 절에 대해서 뭘 가르치면 의와 절제와 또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가르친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차 심판이 있으면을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벨릭스가 두려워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겁이 나거든요. 심판에 대해서 가르치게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또 동시에 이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자주 불러 같이 얘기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바울 사도가 처음에 법정에 섰을 때 내가 이곳에 올 때에 이 우리 민족을 이렇게 섬기기 위해서 구제하기 위해서 돈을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런 물질을 가지고 왔다라고 얘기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돈을 받을까 해서 어, 자주 불러서 얘기했다라고. 예나 지금이나 이 돈은 언제나 이런 문제를 일으킵니다. 또 돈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으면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법정에서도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 년 동안이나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사도의 모습을 보게 돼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태가 지난 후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년이 지나버렸습니다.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독이 이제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바뀌게 됩니다. 베스도 총독이 이제 와서 이십오 장에 보니까는 부임한 지 삼 일 만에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그곳에 가니까 대제사장들이 다시 또 막 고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를 고, 고소합니다. 여기서 재판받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팔 일, 십 일 있다가 성경에 그렇게 돼 있죠. 팔 일이나 십 일 있다가 다시 가이사랴로 내려옵니다. 바울을 불러가지고 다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재판받을래? 바울 사도 얘기합니다. 아니요. 나는 가이사 황제에게 재판받기를 원합니다. 해서 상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요, 이 앞전에 밤에 우리 주님께서 이 바울 사도에게 나타났잖아요. 그렇게 말씀했죠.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한 것처럼 내가 로마에서도 나를 증거해야 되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로마에 가려면은 이 방법밖에 없죠. 이 년 동안이나 감옥에 지금 갇혀 있었거든요. 주님께서 내 말씀을 주셨는데 로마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계속해서 언제 풀려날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감옥 속에서 지금 이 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있었던 것이에요. 이대로 같이 다 죽는 것이냐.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 가이사 황제에게 재판을 내가 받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어, 내가 당신의 말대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재판 받겠습니다 하면은 올라가는 도중에 아마 죽게 될 거예요. 매복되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요. 그러나 바울 사도는 말씀을 따라서 로마에 가겠다라고 말하면서 상소를 하게 됩니다. 그러한 내용이 쭉 기록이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십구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아그립바 왕, 즉 헤로드 왕이 그에게 인사차 왔을 때에, 자, 십구 절을 보십시오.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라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그래서 이십일 절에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함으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여러분, 이런 내용으로만 이십오 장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재판을 아그립바 왕 앞에서 하는 내용이 이십육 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요, 방금 읽었던 내용입니다. 예수가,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 여러분, 이것이요, 세상 사람들은 작은 문제인 것 같지만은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죽은 예수가 부활하여 살아계신다. 부활하여 살아계신다는 이 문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문제가 바울이 그렇게 주장했다고 얘기하죠. 이 문제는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만약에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고 살아계시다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없다 그러면요, 이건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분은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이걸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래서 복음이 무엇이냐라고 바울 사도가 가르칠 때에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하심, 그리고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 이것이 복음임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우리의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오늘 한날의 삶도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말씀에 그렇게 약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우리의 인생 끝날 때까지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생 끝나고 우리는 주님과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할 겁니다. 그분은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보이시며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평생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